하늘편지 읽어주는 호국원 고지성학님 지금 전하러 갑니다. 영예에 대하여 경례. 바로 헌화. 편지 낭독.
할아버지, 저 소민이에요. 아버지가 떠난 지 벌써 사 개월이 지나가네요. 연말 되면 할아버지 집에 가서 맛있는 거 사 먹고 그랬는데 이번 연도에는 아버지와 함께 할 수 없어서 마음이 많이 아파요. 아빠가 없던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할아버지 덕분에 외롭지 않았어요. 마지막에 할아버지 생신 때 친구분들과 함께 보내시라고 했던 말에 즐거워하셨던 할아버지의 모습이 생각나요. 그리고 월급 타면 맛있는 거 사드린다고 했더니 기다리겠다고 하셨는데 끝내 해드리지 못해서 슬퍼요. 나 결혼하면 내 손 붙잡고 들어가 달라고 했던 말 기억하죠? 그때 이 말을 듣고 할아버지가 엄청 좋아하셨던 모습이 생각나네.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을 생전에 하지 못하고 이렇게 편지에 쓰게 되어서 가슴이 미어질 것 같아요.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 평생을 외롭게 고생하시며 사셔서 다음 생에는 외롭지 않고 행복 가득한 가정에서 태어나 할아버지께서 평생 배우고 싶어 하셨던 공부하면서 원 없이 누릴 수 있는 곳에서 다시 태어나세요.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어요. 정말 많이 사랑하고 존경해요. 할아버지, 자주 찾아뵐게요.
일동 묵념.
바로 국가는 고인의 국가에 대한 헌신에 감사하며 끝까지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기억하고 돌보겠습니다. 국립괴산호국원 일동 차렷 경례 바로.